아, 고슛 에프씨 팬분들께 안타까운 소식을 전하게 됐습니다.
내가 고슛 에프씨를 위해 할 수 있는 마지막 헌신이다.
선수들 훈련은 감독의 역량이라고 내 몇 번을 말하나.
내가 간다고 뭐가 달라질까?
팬들을 위해서라도 그 날개 달아야 하지 않겠나.
근데 영원히 이 부에 있을 거야?
그 자식 뭐 선수들 보는 눈이 있긴 한 거야 뭐야?
해외 구단 이적 수수료 삼십 퍼센트.
아, 못 들어가냐고! 이런 개소리 듣고 앉아있을 시간 있어?
인도 세케 피파 futebol pra
그냥 스테이지에 계시는 동안 연금 들어주시라는 겁니다.
말이 되든 안 되든 전력 강화 부장인 제가 만들어내겠습니다.